심바야, 엄마 찾아가자. 육백 미터가 넘어갔다. 천둥이하고 둘이서 계속 쫓아가더니 지금 육백 미터가 넘어갔어요. 심바야, 자, 엄마 찾으러 가자. 엄마 찾으러 가자. 신났어, 신났어. 많이 컸어요, 진짜로. 자, 천둥이가 여기 정도에 있는데 어딨어? 아이, 참, 여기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다. 다니가 만나러 갔네요. 다니가 만나러 갔어. 아, 너희들 어디 갔다 왔어? 아, 참 멀리도 갔다 온다. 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설아 눈탱이 또 피나네. 갈 때 긁혀서 그렇지. 이리 와, 가자. 가자. 둘이 똑같아갖고, 어? 엄마 만났어 이제. 가. 일로 보자. 코에도 피나고. 갈 때 쓸렸구나. 저기 천둥이를 왜 따라가? 따라갈 개가 있지. 어? 아, 천둥이 또 안 오잖아. 이리 와, 천둥이 얼른. 이렇게 멀리 왔어 왜? 자, 일로 다시 가자. 저 가자. 더 저기 더 뒤져볼 데가 있어. 가자. 다시 다 만났습니다. 와, 얼마나 멀리 갔는지. 설아는 왜 하필 또 천둥이를 따라가서 저렇게 개고생을 하고. 자, 다시 원위치로 가서 그 넓은 데를 한번 또 뒤져볼게요. 것들이 오네요 이제. 아유, 심바가 고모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오다가 엄마 찾아가서 다시 오네요. 가족이 오네. 천둥이는 어쩌고. 심바, 아유, 잘 따라다닌다 너 정말. 어? 얼굴도 보니까 많이 컸어. 어, 알았어. 번개도 왔어. 어, 번개 머리나 네 머리나 뭐. 자, 또 갑니다. 아이고, 백로를 잡어. 참. 그래, 실컷 뛰어라.
천둥이 온다. 천둥이 왔어. 가서 물 먹어. 천둥이 가서 물 먹어. 가서 물 먹어. 둘이 누웠다, 천둥이는. 또 사냥감을 찾아 나서는 하이에나들 같아요. 근데 여기를 한번 쭉 한번 훑어보고 싶어요. 지금 다니가 가는데 이쪽으로. 여기 어, 목마르면 마실 물도 있고 굉장히 넓어요. 예전에 다 여기 철거했던데요. 제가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잡든 못 잡든 뭐 얘네들이 좋아하니까 저도 운동이 되고 얘네도 운동이 많이 되고. 왜 니네 셋만 있어? 야, 얼른 와, 천둥아. 그래서 너가 가야 돼. 그래도 다음부터 설아 끌고 가지 마. 저 저질. 자, 번개도 같이 들어가 봐. 이제 풀숲으로 들어가 봐. 냄새나는 풀숲으로 들어가 봐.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어요. 개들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들어갑니다.
이리 와. 심바는 또 어디다 버렸니? 심바! 이리 와. 심바 엄청 힘들었을걸. 갈대 숲을 헤치고 나오느라고. 이리 와, 심바. 심바 이리 와. 심바 이리 와. 우와, 지 엄마랑 똑같다. 두상도. 어휴, 얼마나 아프겠어 이거 물리면. <laughs> 이제 이제 새끼 그 가시 이빨, 새끼 이빨도 다 빠지고. 천둥이만 그만 커라. 너무 큰 건 싫다 나는. 일로와 심바야. 이리 와봐. 다니! 심바 이리 와봐. 안 힘들어? 심바 안 힘들어? 응? 고모 따라다니기 안 힘들어? 우리 천둥이구만. 또 어딜 갔다 오시나. 그래, 또 갔다 와라. 난 여기서 앉아서 기다릴 테니까. 여기 여기 얼마나 좋아 여기. 야, 여기를 뛰면 진짜 멋있는데. 자, 자. 네, 우리 멋있는 천둥이. 천둥아, 천둥아, 날 좀 봐. 뭐가 있어? 너도 코끝이 까졌구나. 갈대 숲을 댕겨서 그래. 야, 힘들면 그만 뛰어. 아, 신발 닿네. 다 왔어? 어. 자, 가자 또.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가자. 천둥아, 이쪽으로 가자. 이리 와, 이쪽으로 가. 이리 와. 천둥아, 이쪽으로 와. 이리 와. 다리 들고 오줌 싸랬잖아. 신바야.
심바야, 삼촌 따라가다 큰일 난다. 이리 와. 자, 고라니가 여기서 통통 튀고 개들은 어, 이 풀을 헤치고 달려가고. 아, 멋있는데 없네. 자, 아주머니는 감을 많이 따갖고 오시나. 이리 와. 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엉덩이가 실룩실룩실룩 가는 게 진짜 웃겨요. 어이구, 그래. 야, 뭐 티가 좀 난다 이제. 가버렸어. 아, 귀찮아. 심바! 쳐다도 안 보네. <laughs> 집에 갈 때가 왔나 보다. 다 혓바닥이 한 발씩 나왔네. 어? 집에 갈 때가 됐나 보다. 자, 차 있는 쪽으로 가서 우리 염전 한번 갔다가 갈까? 설아야. 차 있는 데 가서 염전 한번 하고 갈까? 자, 염전 쪽으로 가자. 염전 쪽으로 가자. 오늘은 꽁깨들이 안 왔네. 그분도 일요일마다 오시는 분인데 저는 일요일날 어쩌다 한 번씩 쉬는데 그때 왔습니다. 와, 갈대 이쁘다. 아주 심바도 이 무리에 잘 껴서 가네요. 설아는 안 묶어도 옵니다. 심바가 슬슬 이, 이 무리에 이제 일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